8월 7일 에브라임 1분 묵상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입추입니다. 입추는 추위의 입구라는 뜻이고요. 여전히 낮에는 많이 덥지만 아침 저녁은 분명히 바람이 달라질 겁니다. 에브라임 1분 묵상 오늘 본문 잠언 18장 6절과 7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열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아멘. 살다 보면 그 입을 손으로 탁 때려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련한 말을 쏟아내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의 말로 인해 싸움이 생기고 갈라지고 깨어집니다. 심지어는 자기 유익에 따라 악인을 두둔하기도 하고 의인을 억울하게 몰아세우기도 합니다. 순간을 회피하려고 미련한 자가 되시면 안 됩니다. 결국은 그것이 돌아와 나의 영혼을 얽매이는 그물이 될 테니까요. 오늘도 지혜롭게 하루를 보내시는 에브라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